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인연인지 악연인지 도무지 구분이 되지 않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앞이 보이지 않아 불안하고 혼란스럽기만 하죠. 오늘은 니체의 시각으로 이러한 혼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니체는 그의 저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위버멘시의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우리 스스로가 자신의 가치를 창조하고 삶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죠. 그렇다면 인연과 악연의 구분, 어떻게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해야 할까요? 니체는 모든 것은 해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우리 자신의 해석을 통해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혹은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판단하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의 몫입니다. 그 관계가 나를 성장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준다면 인연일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반대로 나를 끊임없이 깎아내리고 불행하게 만든다면 악연일 가능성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기 긍정입니다. 니체는 끊임없이 자신을 긍정하고 사랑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자기 자신이 건강하게 뿌리내리고 있어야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 자존감이 낮다면 악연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상대방의 부정적인 모습에 쉽게 상처받고 벗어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끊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니체는 또한 영원회귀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당신의 삶이 영원히 반복된다고 상상해보세요. 지금 맺고 있는 이 관계를 영원히 반복해도 괜찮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 관계는 당신에게 소중한 인연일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끔찍하다면 과감하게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당신의 인생은 소중하니까요. 기억하세요. 인연과 악연을 구분하는 궁극적인 책임은 바로 당신 자신에게 있습니다. 니체의 가르침처럼 스스로의 가치를 창조하고 삶의 주인이 되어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행복을 방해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